점검 중. On. 얘가 이렇게 서보 IPM 에러 발생 X축 기계를 돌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알람이 뜨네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드라이브가 하나 없죠. 여기에 있었던 게 X축이고요. 지금 얘가 Y축, 얘가 Z축을 담당하는 드라이브인데, 참고로 왜 이렇게 생긴 게 다르냐? 얘가 일단 구형 모델이고요. 얘가 신형 모델입니다. 아무튼 X축 알람이 떠가지고 여기 Y축 이게 보이시죠? 그리고 X축이 여기 있죠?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X축, 지금 이 케이블을 X축에 있던 거랑 Y축에 있던 거랑 이렇게 바꿔서 껴봤어요. 바꿔서 껴보니까 이제는 X축이 아니라 Y축 알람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드라이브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이 됐고 일단 뺐습니다. 일단 빼고 이게 수리를 해야 될지 아니면 교체를 해야 될지 확인 후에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며칠 후에 이제 다시 방문을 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드라이브 이제 있죠? 수리를 해가지고 꼽아놨습니다. 이제는 보시면 메시지에서 X축, 저번에 있었던 X축 알람은 더 이상 뜨지 않고요.
이제 기계 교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지금 공구 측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중이고요. 자동 공구 측정기를 사용을 안 하시고 height gauge로, 그러니까 수동으로 공구 측정하는 방법 알려주고 있습니다.
공구 측정 완료 후 이제는 공작물 세팅 중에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아큐센터를 사용해서 공작물 좌표계 세팅하는 방법. 참고로 아큐센터는 이렇게 스프링이 이렇게 안에 있어요. 보이려나? 이렇게 아큐센터 이렇게 안에 스프링이 달려 있어가지고 스핀들을 회전할 때는 한 500에서 800 정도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1000은 넘어가시면 안 돼요. 이게 원심력 때문에 튕겨 나갈 수도 있습니다. S500M03 cycle start 눌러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도네요. 이제 이거를 가지고 좌표계를 X축 먼저 잡아볼게요. 지금 X축 잡고 있는 중입니다. Y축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Z축 이제 좌표계를 설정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공작물이 좀 작으면은 이렇게 height gauge가 안 올라가죠. 공작물이 큰 거 같은 경우에는 height gauge를 올려놓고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지금 이렇게 공작물이 좀 작은 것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공구로 대신 하셔도 됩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X, Y, Z 다 세팅이 완료가 됐고요. 지금 이렇게 한번 확인차 보고 있습니다. 제대로 세팅이 됐는지 안 됐는지. 공작물의 끝지점, 여기가 이제 원점이죠. 00점으로 세팅이 된 겁니다. 이제 모든 공구 측정 그리고 좌표계 설정도 다 완료가 됐고요. 캠에서 만든 프로그램을 기계에 전송해가지고 가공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저희가 만들었던 프로그램 51004가 들어왔죠. 네, 한번 돌려보세요. 네, 기계 돌릴 때는 여기 리셋 버튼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때려 박기 전에 리셋 버튼을 누르기 위해서죠. 속도도 이런 식으로 조절해가지고 천천히 내려갔다가 때려 박는지 안 박는지 보고 이렇게 모의가공 적응해서 지금 돌고 있습니다.